아빠지. 아빠지. 아, 아지 오마님, 제가 늘 없어! 그 대충 챙긴다, 오라! 아버지 내려왔습니다 아예 나온 거 있네? 아버지 말이라고 겨 사정에서 나온 겁니다. 보시라요 여단에서 딱한명불 겁니다. 작단에 특징까지 하고, 붕급도 그렇고, 모두라고 잊혀! 나를 안아오리! <laughs> 대체 어디로 간다고 탓입니까? 나무로 가야지. 당장은 전쟁난다 하려지. 어른 떠야 하지 않겠어. 그 부산 당속내부터 쳐내야지. 네. 아빠한테셨 겁니까? 아, 동현아. 예. 네. 너, 지금이라도 군대 때려치고, 우리랑 같이 갈수 있네. 어떻게 됩니까? 가칼 보일라 꼭꼭 숨어라 내가 바로 술래다 배까지 세고 찾는다 하나 둘셋 상이군지 이렇게 노는 날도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벌써 우리 대네 배는 배는 이상 없는 거예요. 아, 그 시동도구 고장나고 수명을 다 붙여놨습니다. 에이, 자꾸 장고장 나온 거 수상 꼈단 말이지. 네, <laughs> 그요 저, 장지 남한 동무들 어떻게 하실 거요 진짜 다 포로로 돌아가요 데이터 아이나는 어쩔 수 없다. 응답바람응답바람 응답바람. 여기도 안된 거, 다른 거없으대니님 공부해서 구하러 오면요. 주하랑창석이형 <laughs> 아니, 북쪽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래대로 되는 거지. 프로더 생활소로 우린 우리 집으로. 근데 따고보면 원래 프로가 어디 있어요? 다 같은 사람이잖아. 그럼 우리가 끌려가야 돼. 너 그러고 싶어? 그지 고시파이. 고시코. 고스코판. 100. 오. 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텃밭에도안 된다 상추 씨앗 밟는다 대인 정찰서면 부족사는데 알아서 돌아가겠죠? 먼저 덤벼야 별일 안겠죠 남은 목이 초하다밖에 없잖아 죽기 싫으면 후항해야지. 꽃밭에도 앉는다, 꽃모종을 밟는다, 울타리도 앉는다, 호박순을 밟는다. 지금 상의동지! 그냥 두고 가면 안 돼요. 자기들끼리 알아서 구조육장을 하면 되잖아요. 그만 좀! 해라. 난 고민 안 아, 해본다, 가긴. 다른수업사 아, 상의동지. 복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你就看不惯呀。 야 초동이, 너뭐니야 초동이, 뭐하니? 대답하라! 대답하라! 대체라 대답! 제가 말려 그랬습니다! 상봉자들 허락받을 시간그습니다목숨 허락! 나무로 가야겠습니다. 와이. 짤이든, 짤이든, 동생이든, 오마이든, 다들 그 이하들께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걸 찾고 싶습니다. <laughs> 야. 동현아. 야, 이 조동이! 그래, 아깝지도 아니 오케이, 쟤기온 저게 되기야. 동현아! 내가 네, 우 가족 문제 다 해결해줄 수 있어. 그딴 거 이제 안 돼도 소용 없습니다. 내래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보러 주시라고 만고야, 니만 그런 말이야. 아, 나만 그런 러는안 가니까네. 내가 와이카리츠 사기독재 이해하실 거 아닙니까? 아니. 나는 못 보낸다. 보러 주시라고 사기독재. 다 같이 보고로 간다. 다룰 수 없어요. 나도안 가, 안갈 거야. 뭐이 여기 있을 거야. 몇 승입니다. 주어진 길만 따라서 달려오고, 그 끝에는 낯선 내가 서 있다 길을 잃은 줄도 모르고 달려온 그 끝에는 낯선 내가 나갈 수도 도망칠 수도 없어 외면했던 마음. 매일 1시쯤 역에 신를요 현재 이민은 병력도 무기로 부족해서 아닌데 살짝 건너주시면 바로 돌아니다 저도... 상대그 부산 방에 앉으면 얼마나 되시될거아니마요 아, 바꾸신 거예요? 괜거